15일차 휴식. 아파요.
나는 윤애이스다. 평범한 직장인이다. 철인 3종을 좋아하고 운동을 즐겨하는 그냥 그런 사람이다. 그런데 나는 턱걸이 하나 할 줄 모른다. 15일차는 근육통으로 휴식을 하고 16일차가 밝았다. 나는 어김없이 오늘도 턱걸이를 한다. 등에 힘을 한번 줘본다. 어이구, 근육만 보면 선수 같네. 아직 한 달도 안 됐지만 별로 성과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우울하다. 운동하다 목이 말라 물도 한 잔 마시고 다시 힘을 내본다. 아직 고무줄 턱걸이는 할 줄 몰라서 여전히 네거티브 턱걸이를 하고 있다. 깜짝 놀랐나요? <laughs> 맨날 발전 없는 내 모습만 보다 보니 조금 지루한 것 같아서 영상을 뒤로 감아봤다. 조금은 실제로 하는 것 같아서 재밌다. 현실은 아직 버티고 내려오는 것도 잘 못하지만 언젠가는 뒤로 감기 영상처럼 나도 잘할 수 있겠지. 힘을 내보자.
16일차 끝.
17일차가 밝았다. 여전히 큰 변화는 없다. 그래도 나는 매일매일 턱걸이를 하고 푸시업을 하고 복근 운동을 한다. 혹시 턱걸이에 도움이 될 만한 자세가 있으면 틈틈이 연습한다. 유산소 운동도 매일매일 하고 근력 운동도 놓치지 않으려고 한다. 나는 천성이 게으른 사람인데 이렇게 매일매일 운동할 수 있는 것은 유튜브를 통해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. 너무 감사드리고 고마운 마음이 크다. 오늘은 힘이 조금 세진 것 같아 고무줄 턱걸이를 시도해본다. 여전히 효과는 없었고 고무줄 싸대기만 한 대 맞았다.
17일차 끝.
오늘은 18일째다. 20일이 코앞이다. 한 달이면 고무줄 턱걸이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 큰 오산이었다. 그래도 약 일주일 전보다 매달리는 힘이 더 세진 것 같아서 이전과 비교 영상을 만들어 보았다. 확실히 뒤로 갈수록 안정감이 더 크고 몸이 좌우로 많이 흔들리는 것이 줄어들었다. 시간 자체가 엄청 는 것은 아니지만 자세가 많이 안정화된 것 자체만으로도 큰 변화라고 느낄 수 있었다. 그렇게 나는 나머지 운동을 마저 했다. 똑같은 자세를 반복하는 것은 참으로 지루하고 재미없는 것이지만 이 반복된 동작을 통해서 다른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정말 큰 행복이다.
18일차 끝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